허벌 뷰티. 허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허벌 뷰티입니다. 귀하신 또 게스트가 오셨습니다, 오늘. 아, 네.
감사합니다.
먼저 꿀냥이님 채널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제 채널이요?
네, 네.
네, 저는 스킨케어를 주로 하는 유튜버입니다. 그리고 늘 맨얼굴로 직접 제가 리뷰를 하고. 안녕하세요. 뷰티 모델 꿀냥이입니다. 반갑습니다. 가면놀이 하는 느낌? 지금 이거 위에만 바른 건데 국물인 줄, 국물인 줄. 아니, 에센스가 너무 혜자스러워가지고.
넌 몇 살이냐고? 늙는 거 한순간이야 이것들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눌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허벌. 그 피부가 워낙에 좋잖아요. 본인은 속당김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저 속당김 진짜 심해요.
네. 보통 일반적으로 속당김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속당김, 속당김 무엇?
네. 어디, 어디를 당겨야 되지? 막 이래.
막 어디를.
어. 어디 속이지? 허벌. 속당김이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속당김은 제가 느끼는, 저는 속당김이 심해요 라고 얘기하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얼굴이 건조한 거예요. 여기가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
아,
늘 그래요. 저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 피부가 좋대요.
어, 네.
광난대요. 근데 안에는 찢어질 것 같아요.
안에는 찢어질 것 같다.
어. 그래서 집에 그 뭐죠? 퐁퐁퐁 가습기.
가습기, <laughs> 가습기가 퐁퐁퐁이야?
진짜 <laughs> 퐁퐁퐁
뭔 가습기가 분수도 아니고 뭐 퐁퐁퐁.
퐁퐁퐁. 아니,
허벌.
제 방에 대용량 가습기를 저는 제 방에다 개인적으로 놨어요.
아,
그래도 그거를 조금이라도 안 틀면 얼굴이 자다 일어나면 완전 막 갈라져서 아파서 깨요.
아, 아파서.
아파서. 얼굴이 아파서 깨요.
그러니까 만져도 아프겠네요. 아파요?
아니요. 이렇게 하면 안 아파요.
그래요?
근데
뭐, 이러면?
아 저기
<laughs> 허벌. 꿀냥이님 피부는 표피, 겉피부는 되게 좋은 거거든? 좋은데 층에 이 끝자락이 아프다. 이거는 뭔 말이냐면 화장품을 써도 이 끝자락으로 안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놀고 흡수가 안 되니까 겉피부는 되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나중에 갔을 때는 속 안이 수분이 부족한 거야.
여기까지 못 온다. 진짜 없어요.
어, 그러니까 속당김이 생기는 건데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피부가 한 방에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허벌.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수분 케어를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에요.
네, 맞아요.
이게 수분이 잘 들어가는 거.
보통 팩할 때 잔여물 아깝다고 붙이고 주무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아, 그거 정말 안 됩니다. 정말 안 돼요.
죽어도 안 됩니다.
정말 안 돼요.
야, 안 돼!
팩이 마르면서 오히려 수분을 빼가 버려요.
응. 가져가잖아요. 응.
허벌. 그래서 내가 오늘 꿀냥이님한테 정말 천연 화장품의 진수를 보여주려고.
꿀광 꿀광 물광 꿀광.
꿀광 뮤신 아세요?
뮤신이요?
뮤신.
뮤신 무엇?
허벌. 뮤신이라는 게 왜 좋냐면, 뮤신은 그 달팽이 아시죠?
알죠, 알죠. 달팽이 귀엽죠?
달팽이 점액질이 뮤신이에요. 근데 그 점액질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재생과 수분 공급이 탁월해.
어. 오.
완전 탁월해요. 달팽이가 면도날, 날카로운 면도날에 올려놔도 이 상처가 안 나요.
아, 정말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뮤신이라는 점액 때문에 그런 건데, 그 점액이 달팽이 몸에서 나오는 거고, 그 점액이 달팽이를 보호를 해줘요.
아.
그러니까 그게 사람 피부로 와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달라지잖아요. 이렇게요. 수분이 안에서 우리가 증발이 돼요. 이렇게 빠져나오면. 근데 그 점액이 이 수분 빠져나온 걸 막아버려요.
보호막을 해주는구나.
그쵸. 보호막을 해주면서 그 점액 자체가 피부 안으로 들어가니까 피부에 흡수가 되면서 콜라겐까지 자극을 시켜줘요.
오. 그러면 달, 달팽이 점액?
당황, 당황하시, 당황하셨어요?
허벌. 저는 이제 꿀냥이님한테 이렇게 천연, 천연 뮤신 백 퍼센트.
음.
허벌. 얘가 등을 이렇게 막 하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애기 나온대요. 뮤, 이게 뮤신이야, 이게.
오오오오오오오.
허벌. 근데 아, 만져봐요.
어?
음, 냄새도 안 나요.
생각과 달라.
지금 숨었어요. 이게 스트레스 주니까 숨었는데 얘가 스트레스 받으면 거품도 내고 이게 뮤신을 막 뿜어내요.
왜 안 끈적여?
어, 나온다. 이거 봐. 와, 뮤신 막 뿜어내잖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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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뮤신을 뿜어내. 이렇게. 이게 다 뮤신이에요.
어, 근데 왜 안 끈적여요?
허벌. 뮤신이 우리가 생각할 때 끈적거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끈적거리지 않습니다.
응. 안 끈적여.
그리고 냄새가 안 나요. 냄새가 일도 안 나. 자, 그래서 요 뮤신 달팽이를 직접 체험. 오, 요 소리, 소리, 소리.
오!
이 소리, 소리. 오, 뮤신 나온 것 봐.
말도 할 줄 아네.
얼굴에 이렇게 어때요, 느낌이? 부드럽죠?
응, 라텍스 같아요.
부드러워서 이렇게 뮤신을 이렇게 뽕으로 허벌 싼다. 허벌.
저기요.
A few moments later.
내가 바른 게 낫겠네.
아, 그치, 그치.
<laughs> 제가 바른 게 낫겠네요.
그러니까 얘가 가리네요. 가려. 사람을. 남자랑 여자랑 가려. 오, 소리네, 소리네, 소리네. 이게 소리가 그 소리네. 이게 스트레스 받으면 거품 내는 소리 있거든요. 거품 소리, 거품 소리.
욕하는 소리 아니죠, 저희한테.
얘들한테는 스트레스인데 <laughs> 저희한테는 좋은 거.
눈가 위주로 찹찹찹 발라주세요. 눈가는 소중하니깐요. 이거 모공수축도 되나요?
아, 모공수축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 재생이잖아요.
돼요, 돼요? 오.
뮤신의 성분 중에 가장 탁월한 성분이 수분 공급을 일단 해주는 거고, 거기에 콜라겐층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피부가 탄력을 높여주는 거예요.
음.
허벌. 탄력이 높아지고 피부가 늘어지잖아요. 수분이 없으면 피부에 결이 이렇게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이 수분이 빠져버리면 피부가 이렇게 늘어나. 사람의 피부는 늘어나는 성질이 좀 있기 때문에 이게, 이게 축 처진단 말이에요. 뮤신이라는 게 들어가서 여기서 콜라겐을 복원을 해주죠. 수분을 채워주죠. 그리고 수분을 못, 마, 못 나가게 해주잖아요.
음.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피부가 이렇게 딱 탱탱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면 모공 수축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는 거예요.
계속 바르고.
허벌.
죄송해요.
그러니까 봐봐, 처음에는 처음에는 막 징그럽다고 어머 달팽이 어머 달팽이 이러더니 지금 저 말하는 동안 계속 바르고 있는 거야.
<laughs> 죄송해요. <laughs> 좋아 좋아. 겁내 좋아.
눈도 바르고 막 이제 똥 싸도 필요 없어. 이제 막 무조건 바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뮤신이라는 게 끈적거리지 않죠.
네, 끈적이지 않는 게 너무 좋고 얘 운명을 다했네.
어. 그리고 아, 안 돼! 허벌 어때요? 근데 직접 한번 발라봤으니까 얼굴에.
나 너무 신기해.
네.
뭐가 신기하냐면 처음에 저 이쪽만 살짝 발랐는데 그리고 조금 냅뒀는데 여기에만 수분막이 생긴 거예요. 저 되게 좀 까칠하거든요, 피부에.
네. 까칠하니까. 어, 예, 피부 예민하니까.
좀 예민하, 어, 초예민하니까. 근데 여기만 수, 수분감이 동그랗게 생겨서 발라봤어요, 계속 이렇게.
네.
근데 지금 겉이 뭔가 얇은 갑옷이 딱 있는 느낌?
음, 지금 피부가, 음, 피부가 허벌.
오, 이거 되게 신기한데? 저는 만족스럽네요. 아, 이 집 시술 마음에 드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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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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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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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